홍해원더우 먼데이. 네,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년 제 동생 해피의 결혼식 영상으로 시작해봅니다. 엄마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 존경하는 우리 아빠, 언제까지나 어린아이일 것 같던 제가 어느덧 어른이 되어 결혼을 하네요. 감사하고 사랑하고 미안해요. 언제나 든든한 기둥이 되어주신 아빠가 있었기에, 언제나 아낌없는 사랑을 주셨던 엄마가 있었기에 많은 분들의 축복을 받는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 서보니 그동안 부모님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생각이 나요. 엄마, 아빠가 주신 큰 사랑, 사랑으로 키워주신 은혜에 보답하며 앞으로 더 효도하고 자랑스러운 딸, 지혜로운 며느리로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사랑이 넘치는 가정을 꾸리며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늘 그래왔듯이 저는 엄마 아빠의 딸로 태어난 것이 자랑스럽고 행복하고 또 감사해요. 아빠 그리고 엄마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해요.
평화로워야 직장도 그렇고, 어, 그러거든. 그러니까 뭐 있어도, 어? 서로 다 의논하고, 그리고.
까꿍아, 아빠야. 까꿍아. 까꿍아. 어, <laughs> 귀여워. 까꿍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해 원더먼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대단한 날이에요. 오늘 바로 제 동생 홍해피가 드디어 출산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모가 되었어요. 이모가. 대박. 여러분 저 조카 생겼어요. 대박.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저는 어, 오늘 그 까꿍이를 볼 수 있다고 해서 까꿍이를 보러 병원에 가보려고 합니다. 다 함께 출발해볼까요? Go go go! 다녀오도록 할게요. Go go go! 어디지? 막 좌측문을 이용하래잖아 엄마.
어디? 좌측?
응. 아 이거 우리 이게 문인가 봐. 우리 우리 여기로 갔더니 문이 안 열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건가 봐. 어, 엄마 밀어봐. 어 됐다 맞다. 우리 큰일 날 뻔했다. 우리 못 들어갈 뻔했어 엄마. 아 이걸로 하는 거구나.
그리하여 도착한 산부인과. 불이 꺼져 있네요. 우리밖에 없어요.
까꿍이가 오후 늦게 태어나가지고 제부가 출산하고 나서 그 후로 저녁도 아무것도 못 드셔가지고 엄마랑 같이 제부를 만나서 병원 앞에 식당에 왔어요. 저희는 간단히 어, 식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까꿍이 첫 면회를 갈 예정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 첫 조카 까꿍이와의 첫 면회 시간입니다. 제부도 첫 면회인데요. 너무 떨릴 것 같죠? 와, 까꿍아 안녕. 이모란다. 이모야, 만나서 반가워. 안녕. 사랑하는 딸 까꿍이를 위해 제부 주영님께서 차도 패밀리카로 새로 뽑으셨는데요. 저 주영님께서 차 뽑고 처음 타보는 거예요. 첫 시승식. 와, 멋지네요. 주영님께서 집까지 바래다 주셔서 저랑 엄마랑 아주 편안하고 안전하게 집까지 올 수 있었답니다. 고마워요, 제부. 이번에는 아빠랑 지우까지 온 가족이 다 같이 까꿍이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와, 까꿍아, 까꿍아, 까꿍아 이모야. 까꿍이 면회를 마치고 온 가족이 다 같이 늦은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병원 앞 식당에 왔습니다. 오, 아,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요. 아직 제 동생 홍해피가 이렇게 귀여운 아기를 낳았다는 게 좀 믿기지가 않네요. 아직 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와, 내가 이모라니, 내가 이모라니, 내가 이모라니. 이제 제부랑 제 동생 해피도 까꿍이 엄마 아빠라는 제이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 거잖아요. 그들의 첫 시작이 너무너무 설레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재밌어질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까꿍이 엄마 아빠 화이팅! 어디에 가는 길일까요?
안녕하세요. 홍해 원더먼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이제 제 조카 까꿍이가 태어나가지고 백 일의 주사를 맞으러 병원에 수업 끝나고 끝날까봐 빨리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좀 이제 약간 페인의 상태이지만 빨리 가서 후딱 백 일의 주사를 맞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춥다. 너무 춥지만 빨리 갔다 올 거예요. 그러니까 괜찮아.
백 일의 주사를 맞으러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주사 맞았습니다.
네, 여러분 주사를 맞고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 오늘 오랜만에 나온 거거든요. 밖에 날씨가 분명히 아빠가 날씨가 좋다고 했는데 날씨가 추워서 주사 맞고 집에 가다가 무슨 더 백 일에 걸릴 것 같은 이 기분?
집에 가는 길에 여기서 완전 미끄러져서 제대로 넘어질 뻔했다니까요. 어휴.
안녕하세요. 홍해 원더먼입니다. 네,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이번 달에 시간이 잘 안 돼가지고 오늘 꼭 저의 첫 조카죠. 그쵸? 어, 제 조카 까꿍이 서아를 보러 이제 해피네 집에 가야 하거든요. 막상 되게, 어, 교묘하게 원래 이 방이 저랑 해피의 방이어서 이렇게 우리의 모습은 아니지만 이런 자매의 모습 보이나요? 자매의 모습, 그쵸? 비록 해피는 이 방을 떠났지만 그래도 우리 함께 이 방을 썼다. 그쵸? 어, 이렇게 해피의 흔적이 남아있는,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어 시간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음 내일 갑자기 이제 또 쉬게 되어서 오늘 제가 이제 출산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고생을 하고 있는 이 부부를 위해서 고생을 하고 있는 이 해피네 부부를 위해서 오늘 밤새 오늘 밤새 아기를 봐주려고 합니다. 언니니까요. 언니니까요. 이래봐도 언니니까요. 이래봐도 언니니까요. 아, 근데 좀 슬픈 게 있다면 제가 하필 딱 이번에 마법에 시작을 해가지고 원래 마법에 걸렸을 때 생리통도 있고 컨디션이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돼요. 원래 애기 볼 때 텐션 높아야 되는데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래야지 더 잘 봐줄 수 있는데 텐션이 좀 낮아질까 봐 좀 몸이 안 좋으니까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좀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수면 잠옷을 입고 갑니다. <laughs> 근데 너무 황당한 건 이렇게 수면 잠옷을 입고 가니까 되게 제부가 놀랄 법도 한데 어, 은진이가 그러더라고요. 이게 더 원래 평상시보다 무난하지 않겠느냐고. 은진아 뭐라고 했니? 은진아 말 다 한 거지? 은진아 뭐라고 했니? 평상시보다 이게 더 나을 수가 있을 것 같다고. 평상시 옷보다 이게 더, 평상시 옷보다 수면 잠옷을 입고 바깥을 이렇게 나돌아다니는 게 더 무난할 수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오늘 좀 하루가 빡셉니다. 네, 그쵸. 바로 이제 제부가 데리러 온다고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출발. 고고고, 고고고, check it out. 고고고, 고고고, check it out. 고고고, 고고고, check it out.
귀염둥이 까꿍이네 집에 왔어요. 어머, 소아야, 소아야. 진짜 신생아여서 잠을 많이 자네요. 아이고, 우리 서아 잘 잔다. 서아가 쿨쿨 잠을 자는 동안 저희는 이 틈을 이용해서 저녁을 먹으려고요. 홍자매의 오늘 저녁 메뉴는 바로바로 초밥. 진짜 정말 오랜만에 먹는 초밥이에요. 그리고 동생 해피랑 둘이서만 이렇게 밥을 같이 먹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초밥도 정말 맛있었고 여러모로 정말 좋은 식사였습니다. 와, 서아가 부끄러운가 봐요. 오늘은 이렇게 해피네 집에서 밤새 육아를 하며 하루를 보낼 계획입니다. 꿈나라 여행 중인 서아. 아직은 잠만 쿨쿨 자고 뭐 따로 육아라고 제가 할 만한 게 없네요. 너무 순해요. 잘 자고. 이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앞으로의 운명을. 저 이날 생리 때문인지 토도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우, 발이 너무 조그매요. 진짜 제가 손이 작은 편인데도 제 손가락보다도 작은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작다. 너무 귀엽고 깜찍하다.
밤새 잠을 제대로 잘 못 자서 고생했지만 그래도 서아를 보니까 너무 귀엽고 소중하고 깜찍해서 피로가 싹 잊혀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카 바보가 되어가나 봅니다. 제 동생 해피는 어디 있을까요? 또 봐요. 서아야, 즐거웠어. 다음에 또 올게. 이날은 엄마랑 지우도 같이 서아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조카 바보가 되어서 이제는 이렇게 조금이라도 틈만 나면은 서아를 보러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애기 보러 간다니까 너무너무 설레이고 신나는 거 있죠? 여러분, 아기는 기쁨입니다. 사랑이고요. 신이 내린 선물입니다. 지난번 병원에 출산하고 나서 면회를 가서 봤을 때 이후로 엄마나 지우도 이렇게 서아를 집에 가서 보는 건 처음이어서 오늘 정말 설레이는 기분이 한가득일 것 같아요. 저도 지난주에 보고 그새 서아가 얼마나 자랐을지 궁금하네요. 언제 봐도 귀엽고 반갑고 다 아는 서아입니다. 서아야, 그동안 잘 지냈니? 보고 싶었어. 안녕하세요. 또 놀러왔어요. 귀염둥이 서아의 트레이드 마크는 파닥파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기새 서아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파닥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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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아는 진짜 매력 짱인 것 같아요. 봐도 봐도 너무 귀엽네요. 서아의 목욕 타임! 제부가 혼자 다 씻기고 저는 옆에서 구경만 했어요. 파닥파닥 말고도 서아의 트레이드 마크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요 이마의 인상입니다. 인상파 서아! 이어서 자기를 안고 있나 안 안고 있나 실눈을 뜨면서 보면서 잠을 자고 있는 서아의 실눈 권법! 애기 침대에 내려놓지 않을게. 마음껏 편히 자렴. 실눈 뜨지 말고 계속 안고 있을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홍해 원더우먼입니다. 네, 저 오랜만에 또 서안에 가는 날이에요. 이제는 해피네가 아니죠. 홍해피네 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저 서안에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 사이에 또 이제 제가 조카 바보가 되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서아 보러 간다니까 오늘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신나고 설레이는데요. 오늘 어, 또 수업이 있었습니다. 네, 열심히 수업을 마치고 그래도 오늘 좀 손이 이 정도면 그래도 깨끗한 편. 네, 어, 그래도 오늘 수업을 이제 열심히 마치고 이제 서안으로 가려고 합니다. 어, 너무 감사하게도 또 이제 제부 주영님께서 저를 데리러 온다고 하셔가지고 어, 오늘은 또 이제 제가 가지고 갈 게 좀 있거든요. 뭐냐면은 제 수강생분 중에 우리님이, 제주도에 사시는 우리님이 이제 마지막 날 회전목마 케이크 이렇게 되게 삼 단 회전목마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이거를 또 제 조카 서아를 위해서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케이크도 또 이제 오십 일 기념으로, 이제 거의 한 오십 일이 다 되어 가거든요. 그래서 오십 일 기념으로 어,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서아를 이렇게 몇 번 만나다 보니까 왜 이렇게 막 예쁘고 이렇게 귀여운 거 입고 이러면은 또 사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어, 머리띠랑 좀 이제 옷도 예쁜 거 사봤는데, 음, 아무튼 어, 이렇게 조카 바보가 되어가는, 조카 바보가 되어가나 봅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이제 안 그래도 제 동생 해피한테 소문으로 들었거든요. 주영님이, 제부 주영님이 그렇게 백숙을 잘 만드신다고 들었는데, 그거를 이제까지 어, 꽤 몇 년 됐어요. 그쵸? 몇 년 전에 해피는 먹은 거니까 되게 꽤 됐는데, 어, 직접 먹어본 적은 없었는데, 이렇게 드디어 제가 그 말로만 전해지던 그 엄청 엄청 맛있다는 백숙을 드디어 어, 먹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주영님을 알게 된 지가 얼마 됐지? 음, 거의 팔 년이 다 되어가는 것 같아요. 허, 벌써 시간이, 허, 벌써 시간이, 어, 이제 드디어 그 백숙 영접을 하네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어, 오늘은 또 제가 이제 밤을 새서 봐주는 날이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밤을 새서 <laughs> 마침 쉬는 날이 생겨가지고, 음, 그래서 참 다행이죠. 그쵸? 밤을 새서 열심히 조카를 봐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제부께서 직접 끓인 삼계탕이 포글포글 끓고 있어요. 더 푹 우러나면 맛이 더 깊어지겠죠? 제부께서 이렇게 태우러 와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맛있는 삼계탕까지 끓여주시다니 최고! 해피야, 너 정말 남편 잘 만났다.
홍자매가 삼계탕이 완성되기를 기다리는 동안 우리 서아도 분유 타임! 맛있게 냠냠 먹어야겠죠? 짜잔! 이건 제 동생 해피가 선물해준 잠옷이에요. 제가 해피한테 선물을 다 받다니 정말 오래 살았다. 이런 날이 다 있네요. 해피야 고맙다, 고마워, 고마워! 밤낮으로 그동안 아주 열심히 육아를 했군요. 제부께서 직접 만드신 삼계탕은 아주 잘 끓고 있는 중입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어서 끓어라. 짜잔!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요.
너가 실하다. 나 다리 뜯어.
어, 그래.
이제 그럼 해피랑 같이 제부가 직접 만들어주신 삼계탕을 한번 시식해 볼까요? 과연 그 맛은?
맛있어.
미쳤다, 진짜 맛있지.
음.
음.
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맛있더라고요.
맛있지?
진짜 맛있잖아.
어. 아니, 난 약간 그거 같아.
음.
사서 먹는.
오, 깔끔하다, 국물이. 근데 되게 깊은 맛이 배어있어.
기대 이상으로 맛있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음, 너무 맛있는데?
난 이거 먹어서 보약이 딱 어.
보약이야. 너무 맛있는데? 어, 나 소금에다 이거 찍어 먹는 거 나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
우리 집에서 안 해주잖아.
어, 근데 너무 맛있다.
완전 최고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음.
음.
음. 음.
맛있어.
아니, 삼계탕 찍어 먹잖아.
음, 음, 깔끔하다.
그치? 음.
되게 깔끔하게 잘했네.
요리는 잘한다니까, 그치?
음.
무슨 소리야?
난 요 뻑살이 좋아.
음.
백숙이나 닭도리탕은 어, 부드러운 거보다 뻑살이 좋더라.
이런 게 몸에 좋대, 근데. 음. 음, 이런 게 몸에 좋대.
아, 단백질.
그치?
음, 맛있네.
보양이야, 보양.
음.
음. 잘 끓이긴 했어.
잘했다.
그치?
와, 맛있네, 백숙이.
음. 여기다 끓이니까 더 맛있다.
너무 신기한 게 아까 국물이 맑아 보였잖아요.
음.
그런데 맛이 진짜 깊고 진해요.
조합이 맛있네.
그니까. 음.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너무 신기한데? 너무 맛있는데?
제부 주영님의 요리 실력 찐으로 인정합니다.
알아?
음, 요리를 좀 잘하나 봐.
음.
제가 고기의 잡내 이런 거에 좀 예민한 편인데 진짜 닭의 그런 비린 잡내나 이런 게 하나도 안 나고요. 너무 깔끔하고 진짜 맛은 깊고 진해서 헉, 어떻게 했나 진짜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아까 직접 끓이시는 걸 제가 또 봤잖아요. 분명히 그렇게 엄청 오래 끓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깊은 맛이 나며, 그리고 저 데려다 준 다음에 굉장히 막 엄청 빨리빨리 후다닥 만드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지? 와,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저랑 동생 해피랑 진짜 순삭했어요. 순식간에. 진짜 보약을 먹는 것 같은 기분이어서 고기를 다 먹었는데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국물에다가 밥을 넣어서 죽처럼 끓여가지고 한 번 더 먹으려고요.
어, 맛있어. 맛있어? 오, 야.
이게 국물에다가 밥을 넣고 더 끓인 거잖아요. 더 끓이니까 맛이 더 우러나서 <gasps> 더 맛있어.
나 녹아내렸어. 너무 <laughs> 뜨거워서. 근데 죽이 맛있다. 왜냐면은
와, 진짜 예술.
간이 딱 맞아. 그래? 음. 와.
저 원래 닭은 튀겨야 제맛이지 이런 사람인데도 이 백숙은 진짜 인정.
진짜 맛있다. 맛있네? 음.
이날 너무 웃긴 게 저희가 밥까지 말아가지고 진짜 한 냄비를 다 먹은 거예요. 그랬는데 주영님이 나중에 돌아오셔가지고 이게 남았을 줄 알았나 봐요. 저희가 다 먹었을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남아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진짜 하나도 없어서 <laughs> 계속 못 믿어 하셨거든요. 그런데 주영님, 저 진짜 너무 맛있어서 저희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고기 다 먹고 밥까지 말아서 또 먹었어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서아가 한창 배앓이가 심할 때여서 안고 있지 않고 이렇게 침대에다가 눕혀놓으면은 배앓이가 또 시작되고 이래서 또 계속 안아주고 이랬어야 했는데, 이날은 진짜 분유 먹을 때 빼고 푹 아주 잠을 잘 자줘서 아주 편하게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해피네 도착했습니다. 서한의 집. 네, 서한의 집에 도착했는데요. 어, 오늘 일정이 참 많죠, 그쵸? <laughs> 오늘은 이제 어, 은진이의 집에 갔다가 같이 혜린이 결혼식에 갔다가 그리고 다시 은진이 집에 왔다가 그리고 이제는 서한의 집에 왔습니다. 이제 바로 앞이거든요. 들어가서 오랜만에 서아 만나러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이때 너무 웃긴 게 서아가 강남스타일 노래를 좋아하더라고요. 뭔가 서아가 이렇게 손 올리고 발을 이렇게 파닥파닥 하는 게 강남스타일 댄스 추는 것 같아서 제가 강남스타일을 불러줬더니 진짜 좀 뭔가 강남스타일 노래에만 반응하는 것 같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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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서아의 백 일을 축하합니다. 조만간 이모랑 또 놀자.